자, 계속 이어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은혜의 방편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 위하여 은혜의 방편, 수단들을 제정하셨는데 그것은 말씀과 성례 그리고 기도라고 하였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이 말씀이 어떻게 은혜의 방편이 되는지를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라는 은혜의 방편이 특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말씀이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사용되는 유일한 수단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처음 구원하실 때에 오직 말씀을 통해서 그를 부르시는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은 말씀의 선포인 설교입니다. 이 말씀의 선포, 설교라는 방법은 연약한 인간 사역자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일견 어리석어 보이고 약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선포의 어리석은 것을 통하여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록 말씀 사역자에게 많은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그가 선포하는 말씀이 성경적으로 올바르다면 성령께서는 그 말씀을 통하여서 죄인들을 부르시는 사역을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간절하게 말씀을 사모하며 하나님 말씀으로 믿고 받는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받는 것이죠. 자, 또한 말씀은 이 죄인을 처음 구원할 때뿐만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성도를 자라게 하는 데에도 가장 유용한 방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성도들의 영혼을 살찌우며 그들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굳게 믿도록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말씀 선포의 사역을 더욱 굳건하고 충성되게 수행해야 하며 이 말씀 선포, 설교 이외에 다른 것들로 구원을 이룰 수 있다는 생각을 일절 버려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말씀이란 것에 이어서 오늘 우리는 또 다른 은혜의 방편인 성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은혜의 방편, 말씀과 성례 사이에는 과연 어떤 차이점이 있는 것이겠습니까? 이 말씀과 성례는 모두 다 은혜의 방편이지만 그 효과와 범위의 측면에서 서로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말씀의 경우에는 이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아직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주어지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말씀이라는 방편을 사용하십니다. 자, 반면 성례의 경우에는 말씀과 달리 오직 성도들에게만 적용되는 은혜의 방편입니다. 성례는 그러니까 구원을 낳기 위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방편이 아닌 것이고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의 믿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주시는 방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성례가 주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욱더 정확히 알고 믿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자, 그래야만 이 성례를 통해서 약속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다 같이 소요리 문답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91문부터 93문까지입니다. 91문부터 93문까지입니다. 제가 먼저 91문 읽겠습니다. 자, 91문입니다. 자, 성례가 어떻게 우리의 구원을 위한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습니까? 성례가 구원을 위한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는 것은 성례 자체나 성례 집행자에게 어떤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복을 주시고 성령이 믿음으로 성례받는 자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92문입니다. 성례란 무엇입니까? 성례란 그리스도가 정하신 거룩한 규례로서 성례 안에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눈에 보이는 상징들을 통해 신자에게 나타나고 확인되며 적용됩니다. 93문 하겠습니다. 신약의 성례들은 무엇입니까? 신약의 성례들은 세례와 성찬입니다. 자, 아멘. 자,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이 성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문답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자, 제 91문부터 97문까지가 다 성례에 대한 부분인데 그 중에 오늘 살펴보았던 93문까지는 이 성례의 전반에 대한 개론적인 내용을 담고 있고, 이 다음으로 94문과 95문은 먼저 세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6문과 97문은 성찬에 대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 설교의 본문, 이 고린도전서 12장 13절 말씀은 자, 신약교회에 주어진 두 가지의 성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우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모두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모두 한 성령을 마시게 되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에서는 먼저 세례가 언급되었고 그 후에 마지막에 보게 되면 한 성령을 마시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에서 마신다라는 표현은 분명히 이 성례, 성찬식에서 포도주를 마시는 것을 상징합니다. 자, 그리고 이 본문 말씀 이외에도 성경 전체에서는 오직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의 성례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로마 천주교는 여기에다가 무려 5가지의 성례를 더 추가해서 7가지의 성사, 칠성사를 행하고 있습니다. 천주교의 칠성사는 세례성사, 견진성사, 성체성사, 고해성사, 병자성사, 신품성사, 혼인성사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들은 성경에 전혀 근거가 없는 이 새로운 성례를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교회가 원래 행하고 있었던 일반적인 사역들을 성례로 전환시켜서 이렇게 많은 성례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견진성사 같은 경우에 이 입교를 하나의 성례로 만든 것이고, 고해성사는 예수님께 드려야 할 죄의 고백과 회개를 신부에게 하게끔 만들어 놓은 이 이제 성사입니다. 자, 그리고 병자 성사는 이 환자를 위해서 목회자가 기도해 주는 것을 성례화시킨 것이며, 자, 신품 성사와 혼인 성사 역시 이 각각 목회자 임직식과 결혼을 성례화한 것이죠. 자, 여러분, 그렇다면 천주교는 왜 이렇게 많은 성례를 만들어 놓은 것일까요? 그들이 이 성례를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 많이 사모해서 이렇게 많이 만든 것입니까? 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천주교는 성례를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수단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이 성례 자체, 의식 자체에 구원의 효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성례를 하나의 마법과 같이 여기는 것으로서 성경에 전혀 근거가 없는 미신적인 잘못된 믿음입니다. 또한 이렇게 성례를, 이 성례 자체를 구원의 조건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 이 성례를 주관하는 교회와 사제들의 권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즉, 로마 천주교는 성례를 통하여서 이 사람들을 이 로마 교회에 완전히 완전히 예속시키고 또한 사제 계급의 권위에 굴종하게 만드는 이런 사악한 지배체계를 만든 것입니다. 따라서 천주교에서 성례라는 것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죄의 수렁과 멸망으로 이끄는 방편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91문은 이 성례에 대한 로마 천주교의 거짓 믿음을 반박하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91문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자, 91문에 자, 성례가 구원을 위한 효과적인 수단이 될 수 있는 것은 성례 자체나 성례 집행자에게 어떤 힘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가 복을 주시고 성령이 믿음으로 성례받은 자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은혜의 방편들에 대해서 배울 때에 항상 모든 은혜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성례 역시 귀중한 이유는 이 성례라는 의식 자체에 어떤 신비한 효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며 또한 성례를 집행하는 목사에게 어떤 권위나 능력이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성례를 집행하는 목사가 훌륭한 사람인가 그렇지 않은가 하는 문제는 성례에 있어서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례는 오직 말씀에 정해진 대로 집행되기만 하면 되는 것이고, 진짜 문제는 우리가 그 성례를 믿음으로 받는가 아닌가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례를 통하여서 그분의 택하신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는데 그 은혜는 오직 성례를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만 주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례의 의미를 올바르게 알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성례에 약속되어 있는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이죠.
자, 다음으로 92문을 보겠습니다. 92문에 성례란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거룩한 규례로서 성례 안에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눈에 보이는 상징들을 통해 신자에게 나타나고 확인되며 적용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자, 이 성례는 삼위일체의 세 위격 중에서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제정해 주신 은혜의 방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에 친히 성찬을 제정하셨고 또한 믿음에 대한 인침으로서 표징으로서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자, 먼저 예수님께서 세례를 어떻게 제정하셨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3년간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세례 요한에게 가셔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 당시 요한이 주었던 세례는 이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한 자들에게 주는 이 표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가 없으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요한에게 세례를 달라고 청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당연히 만류했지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3장 15절에 지금은 허락하여라. 이렇게 우리가 모든 일을 의를 성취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셨고 그때에 성령님께서 비둘기와 같은 모습으로 예수님 위에 내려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언약의 대표자로서 성령의 인침을 받으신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성도들의 대표자로서, 우리 성도의 대표자로서 당신의 백성들이 받게 될 세례를 가장 먼저 친히 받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속을 위한 사역을 다 완수하신 이후에 사도들에게 가서 세례를 주라고 명령하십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때로부터 사도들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선포했으며 그 복음을 믿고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세례를 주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정리하자면 세례는 우리 언약의 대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보다 가장 먼저 받으심으로써 모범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모범을 보신 이후에 신약의 교회에 속한 모든 우리 백성들에게 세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심으로써 이것을 교회의 성례로서 친히 세워주신 것이죠.
자, 구약의 성도들이 언약의 표징으로서 할례를 받았다면 이제 우리 신약의 성도들은 언약의 표징으로서 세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 주님께서 성찬을 제정하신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성찬은 다른 말로 하면 주의 만찬이라 부릅니다. 이렇게 성찬을 주의 만찬이라 부르는 이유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성찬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나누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5절까지의 주님의 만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빵을 들어 감사기도를 드리시고 빵을 떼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나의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여라 하시고 식사 후에 또한 이같이 잔을 들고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여라 하셨으니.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친히 성찬이라는 새로운 성례를 제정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성찬은 구약시대의 유월절을 계승하는 것으로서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보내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 흘려 돌아가신 이 사건을 기념하는 예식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찬은 단순히 어떤 죽은 사람을 기념하는 추모식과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성찬은 분명히 우리에게 실제적인 은혜를 베풀기 위한 방편으로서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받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은혜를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게 됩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곧 예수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표현은 천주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실제로 살과 피를 섭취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 영적으로 주님의 살과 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신비로운 연합의 관계에 들어가 있는 그분의 몸의 지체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분의 몸의 지체로서 우리의 머리이신 예수님께로부터 영적 양분을 공급받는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찬을 통해서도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통한 모든 은혜를 그분께로부터 받게 되며, 그래서 그 양분을 통하여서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고 강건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례와 성찬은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신약교회의 성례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성례들을 올바르게 집행하고 또한 받아야 하며, 또한 무슨 일이 있을지라도 성례가 교회에서 끊어지지 않게끔 보존해야 할 의무가 역시 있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우리 주님께서 이 성례를 명령하시되 이것을 그분께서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까지 교회에서 행하라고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먼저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우리 주님은 세례를 명령하신 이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자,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자, 즉 예수님은 교회가 모든 사역, 그러니까 세례를 포함한 이 모든 일들을 세상이 끝날까지 계속 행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또한 성찬에 대해서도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 자, 그러므로 너희가 이 빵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분이 오실 때까지 선포하라는 것이다. 이와 같은 성경의 명령을 따라서 우리는 성례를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행함으로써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를 계속해서 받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다음으로 92문의 두 번째 부분을 보겠습니다. 자, 무엇이라 되어 있습니까? 자, 성례 안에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눈에 보이는 상징들을 통해 신자에게 나타나고 확인되며 적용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 소요리 문답은 성례가 어떻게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는지를 이렇게 압축된 문장으로 잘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여기에서는 성례가 눈에 보이는 상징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자, 이 상징이라는 말은 그 상징이 가리키는 본체나 원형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해서 성례는 분명히 눈에 보이는 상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만 그것이 실제로 나타내는 원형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먼저 세례는 우리의 죄를 씻으시는 보혈의 능력을 상징하는 것이며 또한 그 보혈의 효과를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성령님의 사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세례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치시고 우리와 함께 증언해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로운 사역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성찬은 앞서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상징하는 것이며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받는 은혜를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정리하자면 성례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부어주신 은혜를 상징하고 또한 보증하는 표와 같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성례를 믿음으로 받는 모든 자들에게 이 성례가 상징하고 있는 바 그 원형인 은혜를, 그 은혜를 더 많이 부어주셔서 더욱더 굳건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굳이 우리에게 이렇게 눈에 보이는 성례를 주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성례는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주어진 것일까요? 자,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육신과 영혼을 모두 가진 존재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천사들과 같이 영적인 존재로만 지어졌다면 눈에 보이는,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이는 성례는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몸과 영혼이 결합되어 있는 피조물로 창조되었고, 하나님은 우리의 몸이 여러 가지 자극을 감지할 수 있도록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주로 우리의 감각을 5가지로 표현합니다. 자, 이 5가지 감각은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맛보며 만지는 것이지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례는 정확히 이러한 우리의 오감과 모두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으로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감각기관을 통해서 무언가를 인식하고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든 감각을 통해서 이렇게 입체적인 경험을 할 때에 그것을 더욱더 잘 깨닫고 오래 기억할 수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우리는 감각기관으로 알 수가 없는, 느낄 수가 없는 영적인 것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둔감하고 잘 인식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연약한 우리를 배려해 주시기 위해서 이 성례를 주신 것입니다. 성례는 우리가 우둔하여서 잘 감각하지 못하는 영적인 은혜들을 우리 몸의 감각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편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세례에서 몸에 닿는 이 차가운 물을 느끼며 그래서 우리의 더러움을 씻는 물의 기능을 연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례라는 상징을 통해서 우리의 이 더러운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됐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찬식에서도 우리는 빵을 볼 때에 예수님의 몸을 떠올리며 또한 붉은색의 포도주를 볼 때에는 예수님의 붉은 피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빵이 우리의 입속에 들어가서 부서질 때에 우리는 우리를 대신해서 형벌받으심으로 찢겨진 예수님의 몸을 떠올립니다. 또한 붉은 포도주를 마실 때에는 예수님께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죄 용서받았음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성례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물리적인 방편들을 통하여서 당신의 은혜를 알게 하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보통 성례를 가리켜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강조해야 될 점은 이 눈에 보이는 은혜 방편 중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성례가 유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경에서 지시하는 곳까지만 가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 반대로 로마 천주교의 경우에 성례를 망쳐놓은 곳에서 더 나아가서 눈에 보이는 수많은 상징물들을 은혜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중세시대의 그들은 무식한 자들에게 말씀을 알게 한다는 명목으로 온갖 종류의 성상을 만들고 또한 화려한 스테인드 글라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바 눈으로 볼 수 있는 은혜의 방편은 오직 세례와 성찬뿐입니다. 그래서 칼빈을 비롯한 모든 종교개혁자들은 로마 천주교의 온갖 초상화와 조각품 등을 철저하게 배격한 것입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당신의 말씀으로 제정하신 가시적인 것, 즉 세례와 성찬 이외에 어떤 다른 형상을 받아들이는 것은 나에게 대단히 무가치해 보인다. 우리 역시 존 칼빈과 같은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서 교회가 오직 말씀에 따라서 세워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것들로만 충분합니다. 만일 우리가 말씀에 만족하지 못하고 말씀에 기록되지 않은 온갖 세상의 화려한 것들을 교회에 갖다 놓게 되면 우리는 즉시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점점 더 죄의 수렁으로 깊이 빠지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우리는 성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실제적으로 은혜가 적용된다는 사실을 알고 믿어야 합니다. 이 진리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성례를 귀하게 여기며 믿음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례 자체를 믿는 것이 아니라 성례에 은혜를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성례에 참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성례를 통해서 약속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재확인하고 구원의 증표가 우리에게 있음을 더욱더 확실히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우리가 믿음으로 성례를 받게 되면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은 강화되고 우리의 사랑 역시 더욱 커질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의지면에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자 하는 순종의 열망, 그 거룩한 의지 역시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만일 우리가 성례를 통하여서 이러한 은혜를 누려본 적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렇다면 가장 먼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이 사실을 진지하게 고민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도우심을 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례를 계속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례에 대한 기쁨이 전혀 없거나 또는 영적인 성장이 전혀 없다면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성례를 받는 것에, 이 받는 것에 어떤 문제가 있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자, 이것은 어쩌면 우리가 성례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것 때문에 성례를 무지한 상태에서 받음으로 말미암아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또는 성례에 임할 때에 믿음이 없이 이 성례의 효력에 대해서 의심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아니라면 우리가 성례에 임할 때에 합당한 준비와 회개가 없이 경솔하게 그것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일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성례 받는 것을 점검해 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례는 성경에 약속된 은혜의 방편 중에 하나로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또한 우리의 영적 생활과 거룩에 정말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게 되면 성례를 경솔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지요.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성례를 항상 온전히 받을 수 있게끔 온 모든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된 참된 성도는 성례를 통해서 주어지는 은혜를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열망이 생겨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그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다 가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성례에 대해서도 이러한 은혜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서 하나님께 매달리며 은혜를 간청하는 그런 믿음을 항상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와 동시에 우리는 성례 받을 때에 그 성례의 효과를 오직 하나님께 다 맡겨야 합니다. 자, 만일 우리가 분명한 믿음과 경건한 사모함을 가지고서 성례를 받았다면 그 효과는 분명히 우리에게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느낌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성례에 약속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의 말씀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면서 호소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에 받을 성례에서는 더욱더 큰 믿음과 더 깊은 사랑을 가지고 성례를 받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례가 무엇인지를 올바르게 알고 믿음으로 성례에 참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이 성례를 통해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림으로써 자, 앞으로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다 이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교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성례가 무엇인지를 저희가 보게 하시고 말씀에 약속된 모든 말씀과 하나님의 그 귀한 선물들을 저희가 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저희가 이 말씀을 굳게 믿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교회에 허락하신 이 귀한 성례들을 항상 믿음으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고 이 은혜가 있어야만 저희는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더욱더 거룩해지며 성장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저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저에게 더욱더 온전한 지식을 주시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성화되어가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